닭강정 주문 드렸어요. 오장의 토토미죠? 토토미 닭강정, 원주에 있는 쌀로 만든 닭강정 주문 드렸고요. 여름이라고 이렇게 아이스 박스에서 보냉팩까지 해서 이렇게 넣어주셨네요. 사장님의 꼼꼼함이 보이고요. 이 아래에 보면 바닥에 명함과 함께 젓가락, 그리고 토토미 닭강정 따뜻하게 즐기는 팁에서 이렇게 안내장을 넣어주셨습니다. 보냉팩에 넣어주셨으니 열어보도록 해야 되겠죠? 잠시만요. 자, 이렇게 보냉팩을 뜯었더니, 평상시는 종이 박스에서 넣어서 보내주시거든요. 근데 이제 여름이라고 이렇게 속에 보면 또 아이스팩을 넣어주셨죠? 예, 시원합니다, 아직. 이렇게 해서 박스에 제조일자와 함께 저는 매운맛 주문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안에 내용물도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잘 도착을 했습니다. 쌀로 만든 거라 위에 좀 부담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바삭한 맛으로 저는 그렇게 가끔 생각나는 닭강정입니다. 잘 도착했으니 맛있게 먹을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토토미입니다.